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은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틀 동안 본원의 중강당에서 농업 빅데이터 수집 사업에 참여 중인 전국 조사원들을 대상으로 데이터 수집 정확도 및 정밀도 향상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다. 농업 빅데이터 수집 사업은 농촌진흥청과 전국도 농업기술원이 협력하여 진행하는 국가적 프로젝트로 국내 주요 작목의 생육 및 환경 데이터를 재배 전 주기에 걸쳐 수집하여 농업 분야 빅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수집된 데이터는 농촌진흥청과 농업기술원 등의 농업관계기관에서 분석 과정을 거쳐 농업 생산성 향상 모델 개발 및 급변하는 환경에 신속히 대응하는 자료로 활용될 예정이다. 이번 교육에서는 생육조사의 정확도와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 네 개의 교육과정이 마련되었으며 재배 생리관리 및 생육조사 요령을 중점적으로 다루었다. 또한 각 도 농업기술원의 조사원들이 참여해 통일된 조사 기준을 확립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도 농업기술원 관계자는 이번 교육은 조사원들의 기초 지식을 강화하고 생육조사 기준의 통일을 통해 농가에 대한 컨설팅 역량을 높이는 기회라고 강조했다. 이어 그는 앞으로도 고품질의 농업 빅데이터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사업의 중요성과 지속적인 노력을 다짐했다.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 추진한 이번 교육은 농업 빅데이터 수집의 정확도와 정밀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통일된 기준에 따라 수집된 데이터는 향후 농업 생산성을 높이고 변화하는 농업 환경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로 활용될 예정이다. 농업 빅데이터 구축 사업은 농업의 미래를 대비하고 생산성 향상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교육은 전국 조사원의 역량을 강화하고 향후 농가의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